동서양 사상의 거시적인 흐름. 동양의 사상은 고대에서 시작된 일원론의 오랜 전통을 갖고 있었다. 베다와 도가와 불교는 자아와 세계를 분리되지 않는 깊은 관계성에 주목했다. 그런데 근현대 이후 동양인은 이원론적 사고에 익숙해지기 시작했다. 그것은 사상사적 변화가 아니라 정치적 이유였다. 유럽의 제국주의는 인도와 동양을 식민지화했고 동양인은 강제적인 동시에 자발적으로 서양의 세계관을 받아들였다. 그렇게 우리는 동양인으로 태어난 모범적인 서양인이 되고자 했다. 여기서 우리가 그들의 세계관을 받아들였다는 말의 진정한 의미는 이원론적 사고를 받아들였다는 것이다. 오늘날 우리는 상식적으로 자아와 세계를 분리하고 세계와 세계를 분리하며 세계에 대한 실재론적 태도를 갖고 있다. 반면 서양 사상사의 방향은 동양과는 반대로 흘러갔다. 고대에서 시작된 서양의 이원론적 세계관은 철학과 종교에 깊은 영향을 미치며 근대까지 이어졌다. 이원론과 로고스 중심주의로 정의할 수 있는 플라톤주의는 자아와 세계를 분할함으로써 주체가 대상을 결정하고 교화하는 것을 정당화했다. 하지만 이것은 역사의 비극이 되었다. 인간, 서양, 백인, 남성, 이성으로 상징되는 주체는 자연, 동양, 유색인, 여성, 신체로 상징되는 대상에 대한 억압과 착취를 자행한 것이다. 일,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이십 세기 중반에 이르러서야 인류는 플라톤주의의 근원적인 문제점에 적극으로 대응하게 되었다. 그리하여 이원론을 대신할 다원론의 세계로 나가기 시작했다. 정치, 사회, 문화, 예술 등 각 분야에서 억압되었던 대상들의 지위가 복원되고 있다. 이것이 탈근대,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불리는 하나의 거대한 다원주의적 흐름으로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다. 하지만 언제나 그 실천적인 움직임에 앞서 사상적인 탐구는 이미 깊게 진행되고 있었다. 십팔 세기 칸트는 초월적 관념론을 제시함으로써 이천 년 동안 이어오던 자아와 세계의 분리라는 이원론적 전통을 극복했다. 그는 코페르니쿠스적 전환을 통해 인식 주체를 세계의 중심에 세웠고 세계를 인식 주체의 내면에 드러나는 현상으로 정립했다. 인식 주체는 수동적으로 대상을 받아들이는 존재가 아니라 선천적인 인식 능력을 통해 인식 대상의 색을 입히고 정리하여 능동적으로 세계를 그려내는 존재였던 것이다. 칸트 이후 근현대 서양 철학사는 이원론의 깊은 잠에서 깨어나 자아와 세계를 통합적으로 고려하는 길로 나가게 되었다. 정리하면 동양의 세계관은 고대의 일원론으로 시작해 근대에서 그것을 잃어버리고 서양의 이원론을 받아들인 반면 서양의 세계관은 고대의 이원론에서 시작해 근대에 이르러 일원론적인 탐구를 시작했다고 할 수 있다.